생각보다 좁고 먼지도 많네요. 스핑크스, 그쪽은 어때요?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리스티, 지금 저희 잘 가고 있는 거 맞습니까?
응, 둘 다 포복으로 120m만 가라고. 그리고 좌회전하고 우회전한 다음 왼쪽으로 100m, 오른쪽으로 125m 전진하면 돼. 중간에 다른 길로 새지 말고.
뭔가 많이 복잡합니다.
화물 엘리베이터 쪽에 도착한 것 같아요.
응, 거기 맞아. 잘 도착했네.
빠르다! 저도 금방 가겠습니다. 어? 뭐지? 왜 꽉 끼는 거지? 설마 최근에 살 좀 쪘다고 여기 낀 건가?
으, 으아!
도저히 안 돼.
뭐해? 안 움직이고! 위치 추적기 상으로는 그대로인데?
아, 그게 문제가 생겼지 말입니다.
왜 그래요? 무슨 일이라도 생겼어요?
그게 치명적인 문제가...
치명적인 문제요? 제가 그쪽으로 구하러 갈까요?
아닙니다. 스핑크스 먼저 올라가세요.
무슨 일인데 그래?
그게 중간에 꼈습니다. 볼따구가 껴서 꼼짝도 못하겠어요. 알아요. 안다고요. 저도 제가 한심해 보인다는 거. 최근 스트레스 받아서 군것질을 좀 했더니 살이 찐 거라고요.